몇 살이에요?
저 30입니다.
11살 차이 나니까 말 편하게 돼요?
서른이요?
생활?
저 네, 맞습니다.
생활?
네, 맞습니다. 편하게 하시면은.
이게 이름 부를게. 패스 얘기할 때.
저도요?
저 새끼 왜 올라와 있어? 이 새끼.
발 올라와 있네.
아! 야, 몸 안 풀려서 그래. 미안해. 야,
안 다치게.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팔이
안 다치게. 성규야, 올라가서 확실하게 해결하고 와야 돼.
네.
나가도 돼, 나가도. 마무리까지 해.
네.
그거 연습해.
어제는 안 했어. 엊그제.
원! 다시 빼. 들어와, 들어와. 넘겼으면 들어와. 아니, 넌 너 자리 가서 들어와야지. 성규야, 너 자리로 가야지. 앞에 비잖아, 지금.
나다.
다시 자기 자리 가. 수비도 자기 자리에서 해. 맞물리잖아. 아, 태어나.
너 올라와. 이게 가려고 해, 가려고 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걸 넘기기.
원칠, 원칠이다.
와. 저.
오케이.
힙합까지 압박 50.
너 하고 밑에 있을 거야?
힙합까지 압박 50, 키퍼까지는 압박 50만.
너 왼쪽 가. 지금 올라가야 돼.
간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굿이다.
쏘리, 쏘리, 쏘리.
너 되냐?
저온다, 저온다, 저온다.
물 좀 먹, 물 좀 먹. 물 먹으면 줘야지.
내 경기.
출발. 여기 없어. 아, 죄송합니다.
됐어, 됐어. 죄송한 거 없어. 자신 있게.
아, nice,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를 100개 쳤어.
괜찮아, 이거 뭐.
안 뛰어?
아, 돌아.
처음에 안 뛰어?
가운데 가려고 해, 형, 영건이.
사이로 가야 돼, 영건아, 사이로. 아, 귀엽다, 씨. 그. 자, 가봐.
오, 그래,
뒤에, 뒤에.
따다.
잡아, 잡아, 잡아.
네.
야,
그렇지. 마무리.
없어.
아, 까비.
완전 뒤에.
버텨, 버텨.
맞춰야 돼.
그렇지.
굿이야, 굿이야.
Good.
네가 위에. 아하.
안돼.
오케이. 아씨.
아니야, 빼.
야!
Good.
아, 공이 아니었으면 오는 건데. 아니, 자리 잡았냐?
간다, 성현, 오른쪽.
자, 가운데 준비.
가운데.
줄 데 없어. 태연아, 가운데. 안돼! 잡았어!
그렇지.
어이. 네, 자요. 아이씨.
잡는다.
야, 2대1.
민지 준다.
진다.
Good.
아,
그렇지. Nice.
아이씨.
아, 이게 왔어 이 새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 마무리.
길게. 자, 올라.
겹친다, 겹친다.
태연아, 서로 믿지 마.
마무리. Good.
해.
코너. 아! 오, 씨, 깜짝이야.
킥.
나약 올리니까 나.
아니야 내리고.
아씨, 저 잡힐 수 있었는데.
앞에. 맞다.
Nice. Nice. Good.
상엽이 맞았다.
에헤이.
상엽이 맞았다. 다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가야 돼.
길다. 그렇지.
잡아, 잡아.
저 우리 골이잖아.
파울이에요. 아니, 우리 골이라고.
왜?
뒤에서 저 차고 나간 거잖아.
미안하다고 했어.
미안하다고 했어. 아니, 파울이 아니라 서서 나간 거 아니야?
파울이 아닌데 왜 미안하다고 그러지?
누가 미안하다고 그랬어?
그럼 나도 이제 미안하다고 파울 아니라고 하다. 알았지?
아, 이 파울이랑 상관이야?
어?
아.
휴식이 나 가방 가운데.
아, 상해보라는 얘기야?
우리 다 아래 있다.
아, 근데 미안해면 우리가 유리한 거 아니야?
어이! 아!
야, 이렇게 해도 안 돼?
아.
그래.
괜찮아? 괜찮은 거 맞지? 야, 영문이 눈치챈다. 좋겠다.
3대1. 와! 됐다.
야, 씨.
에이.
하나 뒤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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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나이스.
그냥 좋다. 가봐, 가봐, 가봐.
야, 우리 너무 잘 집중해.
오케이. 그리고 길다. 그렇지.
아, 진짜, 어휴.
그래.
안 돼.
미안하다, 왜?
조절해, 조절해줘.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Nice, nice. Good.
나.
잡수, 잡수, 잡수.
뒤에 장수 있다.
뛰어야지. 잡수, 잡수.
아이.
그렇지. 나이스. 아, good. 좋다.
그렇지. 와, 니가 그냥, 야, 안 돼, 나 안 돼.
Nice, nice, nice.
아.
잡아.
아, 헤이.
야, 머리.
야, 어떻게 머리?
우리 거 아니야?
우리
천천히.
Nice, nice.
아.
Nice.
끈 풀렸다, 진우가.
아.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끈 풀렸다, 야.
끈풀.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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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근데 이거 너무 공격 찬스였는데. 영건아, 이제 주면 바뀌었지 아니라 바뀌끔 줘.
7구야, 다른 거야? 7구.
근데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아니,
플레이.
너무 잡고 해, 잡고 바로 주지 말고 잡아도 돼.
플레이, 플레이.
야, 성구야, 잘 잡아놓고 좀 때려. 네. 너무 세게 안 때려도 돼. 어?
아, 50 한 주만 딱 줘가지고. 자, 가운데. 줄 데 없어.
줄 데 없어, 줄 데 없어.
서주 가야 돼, 서주.
줄 데 없어.
야, 키크 더 줘. 키크 더 줘. 그렇지. 어, 살아?
와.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야, 어차피 1대 0밖에 안 되는데 한 번만 넣어.
핸들, 핸들.
태연아. 너 맞지? 이거 내 발에서 했잖아. 나 안 미안하다. 아니, 미안하다고 안 해. 몸싸움, 존나 몸싸움.
아, 형 이러고 밀었는데.
뭐 이러고 밀어. 엉덩이 왜 이렇게 했는데.
아, 때려보자.
아야.
아!
나이스!
세게 치는 게 어딨어.
0 1.
수원이야.
네. 알았어. 나 다리가 진짜 왜
그래, 화이팅! 2대 0.
어? 소리 나왔어?
안 되는데 잠깐만.
2대 0이야?
아, 수원 형 열받았다.
3대0 아니야? 잠깐만, 이게 왼쪽으로.
2대0 2대0.
형 돌려.
오, 야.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너 잘못하면 꺾인다. 수호와 위에.
아, 잡아, 잡아, 잡아!
살살 그렇지.
뛰어.
때려, 때려, 때려. 너 성기만 안 해, 무조건.
놀랬네, 놀랬어, 야.
어우, 씨. 연상으로 그냥.
아.
빨리 내려와. 아, 야, 괜찮아, 세현아. 너 끌어올려.
야, 아까 말했던
1번 세트 피스 알지? 이거. 야, 근데 창구야, 너 키퍼야?
네.
어, 그냥 와, 야, 거기 있지 마, 무서워. 키퍼야?
알았어.
1번.
아, 돼요. 아우, 내가 했어. 딴 사람 봐. 때려봐, 새끼야.
돌아, 내려, 내려.
나이스, 슈퍼.
야, 저 몰라면 어떻게 아는 척 해야지. 나도 모르는데, 씨.
밟아, 밟아.
괜찮아? 야, 발목이 두번 날리는데, 괜찮아?
괜찮아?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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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아, 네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분명히 타임 말했어. 분명히 타임 말했어.
아, 타임 말했는데 했잖아요.
넣었어도 아니라 그랬구나.
현준이가 아까 졌다고 봤어요.
저 성태가 분명히 넣었어도 아니라 그랬어.
현준이가 졌다고 봤어요.
아니요, 타임 했잖아요. 이제 또.
야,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야, 1대0이지? 타임 맞지?
2대0 2대0.
1대0 아니야?
뭐야?
3대0.
3대0이요?
2대0.
2대0 2대0.
2대0 2대0. 성기가 2대0인데요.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자.
빡세게 한번 줘야지 바로.
와, 좀만 옆으로 왔으면 잡았는데, 씨. 아, 참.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때릴 거면 빼. 때려.
오! Good, good, good. 손가락 조심, 손가락 조심. 아파, 아파, 아파.
아, 영건이 늘었어 저거 기술이.
오!
야, 뒤에 사람 혼자.
성현 있다, 성현 있다, 성현 있다.
핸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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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핸들.
아니, 아니죠.
조현들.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오케이. 됐다. 아, 됐다.
잡아!
어우. 오, 씨.
아, 이거 좀 뺏겼어.
그렇지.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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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천천히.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안 나갔어. 진짜 안 나갔어. 딱 던져놨어. 진짜 못해 먹겠네, 씨.
바꿔. 형 보여줘요.
아! 나이스, 나이스.
지금부터 바꿔? 끝났어. 끝났어.
이겼다.